예, 저는 지금 불광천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물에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바닥이 일부 드러난 지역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흙이 이제 드러난 경우도 있고, 어, 제가 들은 바로는, 예, 물이 이렇게 많이 여의치가 않아서, 어, 한강에서 물을 끌어서 이렇게 다시 흘려보낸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거기에는 또 많은 그 비용들과 예산들이, 어, 투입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정확히 뭐 얼마가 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그 제가 뭐 옳은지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 예전에 어떤 하천 가면 이렇게 계단식이라고 하나요? 물 일정 부분은 좀 이렇게 저장하고 넘치는 부분만 흘려보낼 수 있는, 어, 그런 형태로 돼 있던 걸로 아는데, 어, 그런 걸 좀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또 뭐 그렇게 됐을 때 또 물이 고여 있으면은 또 뭐라 해야 되나, 녹조? 예, 그런 것들이 생길 수 있다고도 듣긴 했는데, 그건 이제 전문가분들이 보시고 여기에 형편에 맞-, 알맞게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저기 불광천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물이 움직이죠? 어, 이렇게 잉어들도 올라옵니다. 어, 이게 잉어인가요? 붕어인가요? 잘 모르겠는데, 산란을 하려고 한강에서 쭉 올라오다가 이제 이 불광천 쪽으로 거슬러서 올라오는 것도 어렵지 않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물고기들이 좀 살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좀 고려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좀 해결이 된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예산도 낭비하지 않고 또 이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는다고 바로 이렇게 드러나지 않는 뭔가 좋은 아이디어들이 있다면은, 음, 여러 가지 한번 안을 가지고 한번 고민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물이 이제 완전히, 어, 흐르지 않아갖고 이제 고여 있고, 어, 고인 게 아니라 이제 바닥을 이렇게 드러내게 되면은 사실 물고기들은 굉장히 어렵게 되겠죠. 죽거나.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저 위쪽을 보면은 다리 밑에는 이렇게 보, 보, 저걸 뭐라 그러나요? 보라 그러나요? 물을 일정 부분 좀 이렇게, 어, 댐 비슷하게 좀 당, 이렇게 가져놨다가 그 수위가 일정 부분 넘어서면은 그때부터 이제 물이 넘치게끔 하는 이런 형태가 되는데, 아래쪽도 저기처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에 뭐, 뭐라 그러나요? 이렇게 수위를 조절할 수 있는 뭐 수문 같은 거 평상시에 열어놨다가 물이 부족했다 조금 닫아놓고 그렇게 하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짧게나마 여기 제가 불광천을 걸으면서 뭐 이런저런 이렇게 보면서 느꼈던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합니다. 네, 감사합니다.